정부지원금은 대부분 소득이나 재산 기준이 있는데요. 오늘은 소득과 관계없이 전국민 모두 받을 수 있는 지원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11세 이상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모두 참여할 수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혹시 튼튼머니라고 아시나요? 스포츠 활동을 인정하면 현금처럼 쓸 수 있는 포인트를 주는 제도인데요. 건강도 챙기고 연간 최대 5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옷차림이 가벼워지며 운동을 계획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요. 건강도 챙기고 포인트도 쌓을 수 있는 튼튼머니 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튼튼머니란 스포츠 활동을 한 뒤 인증하면 스포츠용품 구매와 스포츠 시설 등록, 약국과 병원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를 지급받을 수 있는 스포츠 복지 서비스입니다. 스포츠 활동 인증 횟수는 연간 최대 40회로 1인당 최대 5만 포인트, 즉 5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11세 이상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데요. 전국 튼튼머니 인증시설에서 운동하면 한 번에 1000포인트씩 일주일에 3번까지 튼튼머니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먼저 국민체력 100 누리집에 회원가입을 해야 합니다. 그 뒤엔 운동할 때마다 시작할 때와 끝날 때 두 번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찍어 인증하면 되는데요. 이때 운동은 반드시 최소 30분 이상 해야 합니다. 튼튼머니 인증시설은 국민체력 100 누리집이나 카카오톡 채널 스포츠활동 인텐시브에서 지역을 입력하면 집이나 직장 근처의 인증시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접 운동하는 것 말고도 포인트를 받을 방법도 있는데요. 국민체력 100 누리집에 회원가입을 하면 1000포인트, 국민체력 인증센터에서 체력 측정을 하면 3000포인트, 국민체력 100 건강체력 기준을 달성하면 2000포인트가 지급됩니다. 이 밖에도 운동 애플리케이션과 연계한 챌린지 등 특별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포인트를 쌓을 수 있습니다. 튼튼머니가 1000포인트 이상 쌓였다면 스포츠 상품권으로 전환 뒤 쓸 수 있는데요. 이를 위해 G앱을 다운받은 뒤 제로페이 포인트 조회 전환 메뉴를 클릭해 튼튼머니 전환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올해 포인트 적립 기간은 2024년 11월 30일까지, 스포츠 상품권 전환 기간은 12월 20일까지입니다. 포인트는 올해 안에 사용하지 않으면 소멸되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품권으로 전환해 놓는 게 좋습니다. 상품권으로 바꾼 뒤에는 5년간 사용할 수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 11에서 14세는 국민체력 100 누리집에서 튼튼머니를 문화상품권으로 전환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튼튼머니처럼 건강관리를 지원하는 또 다른 제도도 있는데요. 바로 건강생활 실천 지원금입니다. 바로 정기적인 관리가 필요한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시행하고 있는 지원금 제도인데요. 국민 스스로가 자신의 건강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고 주도적으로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신청하고 개선되는 정도에 따라서 포인트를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예방형과 관리형이 있는데요. 예방형은 1년에 6만 포인트를 지급하고 관리형은 1년에 8만 포인트를 지급합니다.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인데요. 지정된 인터넷몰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물품을 사거나 모바일 상품권으로 바꾼 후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여 신청 시 5,000포인트가 지급되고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 실천할 경우 실천 포인트도 지급됩니다. 그리고 실천을 통해 실제로 개선될 경우 개선 포인트도 함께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혈압이나 혈당 자가 측정, 목표 걸음수 이상 걷기, 건강관리 프로그램 참여, 교육 및 상담 등에 참여할 경우 항목별 적립 기준에 따라 포인트 적립이 가능하고 체중, 혈압, 공복 혈당이 개선되었다면 개선 포인트로 지급받습니다. 건강 위험 요인이 있는 건강보험 가입자는 모두 참여할 수 있는데요. 예방형의 경우 일반 건강검진 수검자 중 건강위험그룹이, 관리형은 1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 등록 환자입니다. 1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은 동네 의원에서 환자 맞춤형 관리 계획을 세우고 교육과 주기적인 환자 관리를 통해 고혈압, 당뇨병 환자를 포괄적으로 관리하는 사업입니다. 작년 12월 시범사업 지역을 넓혀서 전국 109개 지역에서 시행되고 있는데요. 혹시 고혈압이나 당뇨로 병원에 주기적으로 다니시는 분들이 있다면 해당 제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건강 관련 지원금 제도 알아보았습니다. 건강은 인생에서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관리도 하고 지원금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지금까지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윤석호 기자였습니다.